조끼를 챙겨 입고. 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시청 삼팔 세금징수과 이민경 조사관이라고 합니다.
예전에 이거 만난 거 보니까 다시 돌아와서 보니까 지문 인식이더라고요.
가택수색을 나가기 위해 출장을 갑니다.
원래 대부분 그렇게.
파이팅!
아, 왜 이래.
<laughs>
<laughs>
주님 출발해주세요, 다시.
자, 출발합시다.
어허. 다녀오겠습니다.
네,
파이팅! 주님, 기분 어때요? 주님 가방에 뭐가 이렇게 많이 들었어요? 조서? 서류? 오호, 합동 가택수색이 있어서 총 다섯 명이 나갑니다. 파이팅! 아,
그 우리가 이게, 이게 평창동에서 한번 할 때는 체납자 없다고 했거든. 없다고 했는데 근데 알고 봤더니 그 안방에서 문을 잠가놓고 있었던 거야. 문을 막 쳐갖고 문이 열긴 열었는데 금고가 이만큼 열려 있어. <laughs> 평창동에 약간 이게 경계가 돼 있어서 그 집은 일 층인데 약간 반지하식으로 창문으로 내려가 있는 아들이 아래에서 받아서 이미 갖고 도망갔어. 그런 케이스. 그러니까 굉장히
저 봐봐.
쓸 건 없고
갖고 와봐요. 이 엄청난 <laughs>
잠, 잠깐만 잠깐만 조용히 해봐. 다시 한번 해보게.
아래 촬영할 캠,
오! 이건 뭔가요?
아래 촬영할 캠 같은 거, 옷 뭐 이런 거?
이건 라면이에요? 저 노란색 뭐예요?
이거? 초 운전할까? 운전할까? 네.
여기인데 요 근방에 어디가 있을까요?
안녕하세요.
저쪽이고 여기 같은데 지금 만나자는 데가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선생님 안녕하세요. 저희가 너무 많은 인원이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우선은 세 분만 진입하기로 했습니다. 저도 이제 조끼를 챙겨 입고 진입합니다. 혹시 중간에 가족들이 이탈하지 않도록 해달라는 지시를 받았습니다.
아따 이발비도.
멍멍이 방이 제 방보다 클 것 같은데.
내 직원 들어가.
수사익 집행해 주세요.
버킨이 종류별로 있네. 대박 사건. 그 뭐예요?
샤넬 백.
백이요? 아, 다 빼야겠네 그럼.
보는 눈이 없어서 어느 게 이게 비싼 건지 아닌지 알 수.
음, 델보.
이게 맞는 제품이야 이게?
아, 제품은 좀 모르죠. 근데 로고 있는 거 보니까 맞는 것 같은데?
다 같은 거네.
네.
이분이 굉장히 그쪽을 선호하시나 보다.
혹시 금고 같은 거 없어요? 시계 박스가 되게 많은데.
그러니까 근거가 없어가지고.
아니, 시계가 어딨냐고. 롤렉스 박스 겁나 많아.
그래요?
음.
근데 하나도 없어요?
없어. 명품 백이 한 육십 개 정도. 사장님, 따로 적으신 거 바닥이 깨끗해. 바닥
이번에 두 박스는 충분할 것 같은데 되겠네.
가택수색을 마치고 왔고요. 명품 가방이 한 육십 개 정도 나와가지고 목록을 쓰는데 너무 지쳐서 빨리 밥을 먹고 그러면 안녕.